오늘 김밥 샀어요. 맛있는 김밥 내가 샀어요. 색깔 예쁘죠? 김밥에 뭐지? 사발면. 사발면 김치, 김치 사발면. 하나는 다 못 먹어서 반만 잘라. 콩알이랑 뭔가 먹어야지. 내 돼지는 아니니까. 맛있겠다. 좀 콩알이 식혀서 줘야 되고. 콩알이 거. 그래 거. 좀 먹어볼까? 오래간만에 마시는 맛있어. 음, 오랜만에. 오늘 소주가 이거밖에 없어. 없어. 사가 귀찮아. 이거 딱 은경이 소주 하나 남았어. 먹어치워야지. 맥주도 없어. 그래서 사 먹지도 못해. 어쩔 수 없어. 오늘은. 불토. 김밥은 꽁땡이지. 김밥 봐봐. 맛있겠지? 뭐뭐 들어갔나 봐봐. 엄청 많이 들어갔지? 엄청 많아. 뭐뭐 들어가냐면 일단 계란, 깻잎, 오일, 우엉, 스팸, 당근, 파프리카, 그리고 오뎅, 단무지, 부추. 몇 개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쯤 들어간 것 같은데. 근데 음, 김밥 자체를 볶지 않아. 프라이팬에 물을 자작하게, 기름처럼 자작하게 해서 데쳐. 스팸도 좀 음, 당근 이런 것보다는 조금 많게. 그래 짠기가 빠져. 그리고 당근이랑 이런 거는 거기다가 소금 이렇게 뿌려갖고 짠기가 먹게. 기름을 안 먹잖아. 담백해. 맛있어. 해봐.
그리고 다른 부추랑 이런 것도 다 그렇게 팍 삶지 않고 후라이팬에 후라이팬에 먹고 싶지. 엄청 맛있대. 힘들어. 미안하네. 이거 후딱 먹고 다시 소주 마시는 거야. 한 방울 먹고. 그래, 다 먹었어. 콩알이 조금 주고 겁내 빨리 먹어. 겁내 빨리 먹어. 이제 술 나가요. 본격적으로. 배부르니까 맥주 샀으면 잘 뻔했네. 못 먹을 뻔했네. 오시더니 얼음도 갖고 왔지 내가 금방. 많이 먹으면 많이 못하니까 맛있는데 배불러. 먹어. 계란 삶아서. 어휴, 겁나 부지런해. 대충 묻어. 응? 이걸 어떻게 먹으면 맛있지? 난 일단 노른자는 안 먹어. 노른자는 콩알이를 주던가. 요거 다 먹을게. 하나? 시끄럽네. 시끄러워. 찍어. 그러니까 본격적으로. 음. 김밥 배부른데. 하나. 음. 맛있어. 내가 봤지만 맛있어. 왜? 김밥은 다 맛있어. 누가 싸도 짜고 너무 싱겁지만 않으면. 내 건 싱거워. 조금. 네? 난 밥을 간 대신, 소금 간 대신 음, 김가루, 소금 들어가 있는 김가루, 김가루를 뿌려. 양념을.
그러니까 맛있어. 여기 잘 보면 김밥 안에 김가루가 들어가 있어. 얼마나 맛있는지. 응? 없네. 안 좋아요. 음, 춘천에서 보내준 친구가 갓김치. 어, 역시 갓김치는 전라도야. 자꾸 뚜껑을 이렇게 닫으려고 자꾸 버릇이. 닫게 보여드려. 그 맛있다. 짜잔. 옥수수, 옥수수 콘 갖고 와가지. 배불러. 김밥 국물까지. 이거 생각나지? 학교 다닐 때? 다 먹어봤지? 나만 먹어본 거 아니지? 이거 기억나지? 어, 어. 겁나 딱딱한 거. 응? 오늘 또 안 딱딱하나? 응, 맛있는데 좀 달아. 아, 그냥 또 달라고 그래. 응? 어? 오늘 또 맛있어. 응, 좀 맛있어. 얼음. 얼음 없는데 어떻게 살아? 근데 다 붉은 불토. 뭐해? 근데 왜 나 조그맣게 얘기해? 소금 되고 싶어서. 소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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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금. 아무도 없는데. <laughs> 콩알이. 콩알이 들으니까. 들을까봐. 소금 내려. 우리들이 아무도 모르게. 소금, 소금, 소금. 너랑 둘이.
아, 되게 단단해. 얼마나 잘 얼었는지. 우리 냉장고 최고야, 최고. 근데 편의점에서 파는 얼음 맛이 잘 포개져. 그럼 별 맛이 없어. 금방 녹아버리죠. 씹는 맛이 없지. 내가 좋아하는 건 참피디라고 있는데 만 리뷰 그런 거 하는 거야. 거기 건배할 때 찬찬 찬 찬찬찬 이렇게 하고 먹어. 나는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? 필요 없는데. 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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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깽! 이렇게 어떻게 할까? 깽! 이렇게? 깽! 이렇게 다시 한번 깽! 이게 내 짠이야 이제. 깽! 이거 다른 거 있으면 추천. 응. 이빨이 성한 게 용하네. 다들 임플란트하고 그런데 깽! 아, 술 안 먹는 사람은 그거 맛있지. 뻥치네. 음, 니들이 음, 맛없는 회 먹는 맛? 고기 먹는 맛? 그게 뭐가 맛있어? 맛 하나도 없네. 맹맹하고. 음, 그거는 맛있는 건 조리된 게 맛있지. 뭐 회가 뭐 맛있어? 뻥치네. 킹크랩 맛있지. 그죠? 음. 진하고 쓴맛. 씁쓸하면서 산삼 같은 맛. 그런 맛이야. 음.
응. 근데 이제 코로나 다 없어져도 집에서 먹어. 가끔 나가고. 목도 아프고. 우울증 오니까 한 번씩 나가고 집에서만 쉬고. 음. 그리고 혼자 먹고 자면 되니까. 애들이랑 먹어. 많이 먹어. 아주 많이 오버를 해. 오버면 오지랖 오버. 주면 다 받아먹고 거절 안 하고. 그러니까 살찌지. 집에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먹는데 나가면 술이하고 막 먹다. 그럼 살찌니. 참에서 맛이 없어. 그냥 먹을 거야. 없으니까. 맛은 없어. 끝맛이 끝맛이 첫 맛은 똑같은데 끝맛은 향이 있어. 약간 향. 음. 집에 새로 나온 거랑 내가 다 먹어봤는데 똑같이 있어. 근데 내 빨간 건 없어. 독한 거에는 없는 게 아니라 있는데 내가 독해서 못 느끼는 건지 빨간 건 먹어. 근데
뭔 느낌인지 알아?
<clears throat> 응? 약간 그, 그 끝맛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해.
너 때문에 어디 했어? 내가 언제 너한테 했어? 내가 잘 알지. 너한테 배운 거 아니지? 언제
쟤 떠들네. 알았어. 집에 있었네. 아는 줄 알았네. 힘들어. 조용히 하고. 아까 나가는 줄 알았네. 술도 없고. 아, 안 나와. 제 시키면 안 갔다 오겠지? 술을 많이 안 사잖아. 있으면 있는데 다 먹어, 내가. 그래서 안 사. 조금 사잖아요. 그거 먹고 자. 귀찮아서. 안 돼. 내가 하기 싫어. 내가 귀찮은 거 엄청 싫어해. 그래서 조금씩 사자. 옛날에는 재놓고 사는데 잘 먹더라고. 어, 내가 코로나 끝나고 안 나가는 게 나가면 술 많이 먹어. 몰라. 나 그래서 먹다가 죽어 이제. 옛날처럼 먹다가. 삼백육십오 일, 삼백 일 먹다가 난 이거야 아웃이야. 나 못 봐. 이제 안 보고 싶으면 나 불러. 집에서 먹고 혼자. 가끔 한 번씩 나가고 보고 싶으면 와 우리 집으로. 그럼 술 사주지. 깽.
아니 지금 유일하게 너랑 지금 존나 잘 맞고
얼음도 없고 다 먹네. 얼음 더 먹고 싶은데 일을 생각해서 어? 뽀득뽀득하네. 그냥 하나? 얼음도 없고 김밥 배부르고 이거 하나 먹을까? 있어야지. 반 남았어. 저 한 줄랑 홍대는 두 개였어요. 한 줄에 한 줄. 응. 십일월 달부터는 또 연락에 일해야지. 십이월 일일 무슨 날일까요? 십이월 일일 아침 여덟 시. 다시 한번. 십이월 일일 아침 여덟 시에 무슨 날일까요? 퀴즈 문제. 정답을 맞히시는 분은 커피 기프트콘 쏩니다. 선착순 한 명. 퀴즈 문제 나갔습니다. 댓글로 달아주세요. 분명히 제가 말했습니다. 술 마시면서. 기억하라고. 파이팅 해달라고. 음, 중요한 날입니다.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아무튼 중요한 날, <coughs> 중요한 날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. 음. 막잔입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응? 막잔입니다. 이제. 전 이거 먹고. 이 시간에 자진 않겠죠? 응? 이 시간에 자진 않겠죠? 뭘 할까요? 한잔 더 할까요? 아, 아무도 몰라.
딴 데 갔더니 막 팔십 정도.
깽, 깽.